예, 최종 점검 같이 보겠습니다. 어, 부활하신 주님이 어, 십자가 지시기 전에 어, 미리 약속한 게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어, 주님이 말씀을 하셨고요. 예, 부활하신 다음에 어, 여인들에게 나타나서 가서 제자들한테 얘기해라. 내가 먼저 갈릴리로 갈 테니까 어, 오라고 어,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보면 어, 베드로와 제자들이 어, 주님의 말씀대로 갈릴리로 내려간 것 같습니다. 어, 내려가서 기다리는 중에 어, 이렇게 어, 그 옛날에 하던 직업이죠. 어, 고기를 잡으러 갔는데 어, 밤새 고기를 이렇게 어, 잡는 어, 수고를 했는데 어, 잡지를 못했어요. 오늘 그 이렇게 어, 현장에서 주님이 제자들을 뭘 점검하려고 하셨는가, 어, 왜 갈릴리로 어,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했는지, 이 갈릴리에 좀 이렇게 어, 배경을 보면은 어, 주님의 이 사역을 처음 시작한 곳입니다. 사역을 처음 시작한 곳이 바로 이 갈릴리입니다. 에, 그리고 어, 시작뿐만 아니라 주된 사역지예요, 갈릴리가. 그래서 거의 어, 많은 그런 경우 이 갈릴리에서 주님이 이렇게 사역을 어, 진행을 했고, 또 이 제자들이 에, 거의 이 갈릴리 출신들이 어, 대부분입니다. 물론 어, 몇몇 제자는 좀 다른 지역에서도 있었지만, 에, 갈릴리, 어, 특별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이 사람들이 다 갈릴리 그 호수에서 고기 잡던 사람들이거든요. 예. 그래서 어, 주님의 제자들이 어, 이, 어, 거의 이 갈릴리 출신들이라는 거. 예, 그런데 주님이 이 제자들을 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곳은 바로 예루살렘이거든요. 어, 그런데 왜 제자들을 그 화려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순례객들이 오니까 성지 순례를 하러 오는데 그 북적대고 화려한 그 예루살렘에서 제자들을 최종 점검을 하지 않고 왜 갈릴리로 다시 불렀을까? 어, 주님은 바리새인의 그 인본주의, 율법주의, 종교주의 여기에 물드는 것을 원치 않으신 것 같아요. 어, 주님은.
어, 주님은 제자들을 훈련시킬 때뿐만 아니라 중요한 사역들을 하시면서 따로 가르칠 때 보면 이 복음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그리고 그 갈릴리에서 주님의 사역들을 순수하니 지키기를 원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갈릴리에 무엇을 주님은 제자들에게 다시금 각인시키려고 최종 점검을 하셨을까? 이게 왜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 밤새 고기 잡지 못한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이 말씀을 하시는데 이 사건이 똑같은 사건입니다. 시간만 흘렀을 뿐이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보면 같은 바닷가예요. 같은 바닷가인데 이때도 제자들이 밤새 고기를 잡았어요. 근데 고기를 못 잡은 거라. 밤새 고기를, 아, 이 물고기를 잡으려고 밤새 수고를 했는데 고기를 못 잡은 거예요. 근데 그날 아침에 지금 그물을 싣고 있는데 그 배에 올라와서 거기에 모여든 사람들한테 말씀을 전하고 그 같이 듣고 있던 베드로에게 주님이 배 오른편에다가 깊은, 깊은 데 좀 가서 그물을 던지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베드로가 가서 그물을 던졌는데 예, 고기가요 엄청나게 잡힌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그때 그물을 내리기 전에 뭐라고 그러냐. 내가 밤새 수고해서 고기를 못 잡았지만 주님이 말씀하시니까 내가 말씀에 의지해서 내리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이 말씀에 순종해서 내렸는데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힌 거예요. 그래서 그, 그 자리에서 베드로가 무릎을 꿇고 고백을 하죠. 아, 죄인입니다. 아, 당신을 내가 정말 믿지를 못했습니다. 그 말이죠. 아, 그리고 나를 떠나소서. 그런데 주님은 오히려 그때 베드로에게 이 누가복음 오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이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그러면서 제 베드로를 불러요. 그래서 베드로와 또 베드로뿐만 아니라 야고보, 요한까지 그 사실을 보고 주님을 따릅니다. 그래서 주님이 똑같은 자리에 시간만 흘렀을 뿐인데 찾아오셔서 그것도 밤새 수고했는데 고기를 못 잡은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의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것은 다시 한번 이 부르심에 대해서 깊은 각인을 하냐. 내가 너를 불렀다. 너희가 나를 택하고 네가 그만두고 이게 아니라 내가 너를 택한 거야. 이걸 그죠? 내가 너를 부른 거야. 너는 나를 따르라. 네가 삼 년 동안 왜 나를 따랐냐? 내가 바로 이 생명, 사람 살리려고 네가 나를 따른 거 아니냐. 지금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딱 하게.
두 번째는요, 오늘 이 본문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에 어, 동일한 현장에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그날 또 밤새 수고했는데 고기를 못 잡은 거라. 그래서 주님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얘들아, 그 배 오른편에다 던져봐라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 고기가요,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힌 거라. 그때 요한이 있다가 주님이다 그런 거예요. 왜? 이 생각이 났겠죠. 그걸 봤으니까 주님이다 그런 거예요. 베드로가 배에서 뛰어내려가지고 그 주님 앞에 온 겁니다. 에, 에, 주님 앞에 에, 주님을 알아보고 에, 베드로가 에, 갔는데 에, 주님이 어, 이때는 정말 어, 이 부르심에 대해서 어, 이 각인을 시켰다면 이미 부름받아서 삼 년 동안 따라왔어. 따라왔는데 제자들은 우리가 뭘 하는 걸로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잡으러 온 이 말구의 귀도 잘라버리고 그리고 막 힘을 합쳐서 뭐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왜? 많은 사람들이 따라, 따라다녔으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자 다 떠나버렸어. 다 떠나고 그 다음에 자기들도 죽을 위치에 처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열두 제자, 그 다음에 몇몇 여자들 이렇게 남으니까 초라한 모습이 된 거예요. 근데 주님이 갈릴리에서 만나자겠으니까 부활하셨다 하는데 그 주님을 만나러 갈릴리로 간 거예요. 가서 다시 이 기적을 본 거예요. 말씀에 순종했는데 어마어마한 역사예요. 삼 년 동안 보고 현장에서 들었던 그 모든 것들이 다 생각이 난 거예요. 천지만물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그 하나님, 그리스도 되신 그 주님이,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는 부활하면은 그냥 아무 능력 없고 그냥 무슨 광채처럼 훤하는 그런 줄 알았더니 부활하신 주님이 생전에 하신 사역 그대로 역사한다는 것을 확인해요. 하나님의 이 능력을 확인이 된 겁니다. 그리고 방법도 확인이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주님이 한 번 이 정하신 이 목적을 그대로 이루어가시는 분이십니다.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가시는 분이심을 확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미리 아시고 제자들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 보고 낙심할 것을 미리 아시고 십자가 지기 전에 갈릴리에서 만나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의 가슴에다 깊이 각인시킨 겁니다. 그래서 최종 점검입니다.
왜 그러냐? 이제 현장 나갈 사람들이거든요. 이제 주님은 어, 보좌에 앉으시고 이제 바로 성령 임하시면은 바로 현장에 가서 사역할 사람들이냐, 이 제자들이라. 그 현장 보내시기 직전에 최종 점검한 거예요. 뭘 점검했을까? <clears throat> 주님이 나를 왜 택하셨는가? 그죠? 주님이 나를 왜 부르셨는가? 그 다음에 주님이 나를 왜 보내셨는가? 그 목적 있죠. 이걸요, 확실히 붙잡아야 됩니다. 예. 우리, 우리는, 우리 렘넌트들이 뭐야, 집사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 마음속에 진짜 뭐냐, 그래, 하나님 나를 집사로 세운 거 아니냐. 왜 나를 집사로 세웠을까? 결혼도 아직 안 했는데. 여기에 대한 분명한 답을 갖습니다. 왜 그러냐? 하나님이 나보고 정말 교회를 섬기고, 그 다음에 현장을 살리고, 그리고 정말 렘넌트의 리더가 되어서 세계 복음화하라고 정말 디모데처럼 이른 나이에 나를 부른 거 아니냐. 그렇다면 나는 뭐 할 거냐? 여기에 대한 분명한 부르심에 대한 목적을 확실히 잡아요. 교회에서 시키니까 그건요, 몰라도 한참 모르는 얘기고, 그것은 어, 아이들 수준이야. 어린아이가 하는 거고, 진짜 우리가 언약 잡고 복음 가진 렘넌트들, 살아계신 주님이, 그죠? 성삼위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어, 익산 안디옥 복음 잡은 교회를 통해서 왜 나에게 이 직분을 줬는가? 여기에 대한 깊은 진짜 이게 다. 그래서 그것을 제일 깊이 담은 게 누구냐면 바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뭐냐? 내가 사도된 것은 내 뜻, 내 마음대로 된 게 아니다. 주님이 나를 택하신 거다. 그 고백을 하죠. 그래서 나도 사도다. 삼 년 동안 따라다닌 것도 아닌데 사도라. 그 일에 대한 흔들림 없이 이렇게 달려가는 것을 보잖아요. 두 번째입니다. 현장에, 나의 현장에 보이지 않지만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이거를 각인시킨 겁니다. 왜 그러냐? 주님은 시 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잖아요. 그죠? 문이 다 닫혔는데 그 중에 나타나요. 왜? 누구 때문에? 이 저기 뭐야 도마 때문에. 도마가 의심을 하고 안 믿는 거야. 하도 이 머리가 좋은 사람이라 안 믿는 거라. 그러니까 문이 다 닫혀 있는, 잠겨 있는데 주님이 그 이 공간에 갑자기 나타나신 거예요. 도마한테 네 손을 내밀어 내 손의 창자국에다 못자국에다 한번 찔러봐라. 그래. 도마가 그 더 이상 뭐라고 그랬어요? 그 자리에서 무릎을 다 꿇은 거지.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현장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 주님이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고 역사하는 것을 제자들한테 확인을 시켜준 거예요. 확인을 시킨 거죠.
세 번째 의무입니다. 그러면은 주님이 갈릴리로 데려온 것은 예루살렘에서 너희가 본 거 그거 신경 쓰지 마. 삼 년 동안 갈릴리에서 내가 너희들에게 말한 거, 너희가 본 거, 너희가 들은 거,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거, 그것만 해. 그 말이잖아요. 그죠? 우리가 이 복음 운동에 들어와서 어, 어떤 은혜를 받았고, 어떤 메시지를 받았고, 어떤 훈련을 받았는가, 이것만 마음에 담고 현장에서 내가 어떻게 사람들을 도울 거냐, 그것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교회 부흥? 그건 하나님이 하시지. 그러잖아요. 이스라엘 나라 회복되는 거 그거 하나님 손에 있지. 내가 사업이 잘 되고 안 되고 그건 하나님 손에 있지. 그러잖아요. 다만 나는 뭐 하느냐, 내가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만나는 사람들을 어떻게 도울 거냐, 그리고 하나님이 영혼을 붙이면 나는 그 사람을 어떻게 세울 거냐, 여기에다 한번 신경 쓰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게 주님이 삼 년 동안 제자들 데리고 다니면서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그걸 그대로 시작한 게 바로 사도행전 이 장의 초대교회가 그 일이었어요. 그것을 이, 어, 선교 현장에 실천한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그래서 삼 년 동안 보고 듣고 그 다음에 주님이 부탁하신 거, 분부하신 거, 이거요. 예, 여러분 현장에서 꼭 확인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전도훈련 일 단계 구원받은 자의 그 특권 그랬잖아요. 그 특권이 현장에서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릴 때 아주 참 어, 그 깔끔하게 정리된 그런 메시지면서 어, 정말 우리가 누려야 될 축복이고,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 현장을 살리는 그런 어, 중요한 내용이죠. 구원받는 축복이 일곱 가지. 그것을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예, 앞으로 시대입니다. 앞으로 시대는요, 어, 더 빨라집니다. 예, 빨라지는 것만큼요, 어, 사람들도요, 어, 더 쉽게 영적인 문제에 노출이 됩니다. 그런데 어, 이 바람이 세게 불면은 더 배가 빨리 간다고 그러잖아요. 영적인 문제가 심하기 때문에 어, 복음의 사람은 더 그걸 이용을 할 수가 있고, 더 많은 사람을 살릴 수가 있고, 더 많은 그런 어, 역사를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옛날에는 어, 서울 가는데도 서너 시간 걸렸잖아요. 지금은 한 시간 이십 분이면 왔다 갔다 해버립니다. 갑니다. 근데 앞으로 그, 이, 그, 초고속 뭐, 아, 하이픈가? 이걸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뭐 한 사십 분, 뭐 삼십 분이면 왔다 갔다 해보더라고. 엄청나게 빨라지는 거예요. 예, 그게 우리 렘넌트 시대, 앞으로 이 년, 이십 년 안쪽에 다 일어날 때입니다. 그만큼 빨라지는 거예요.
교통, 정보, 모든 문화들이 굉장히 빨라집니다. 그만큼 영적 문제가 가중될 수가 있어요. 그죠? 예. 예, 우리 이 사람의 이, 이것이 영적인 상태가 그걸 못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무너져 가는 거죠. 예. 그런데 감사하게도 에, 우리는 뭘 가지고 있냐? 복음을 가지고 있잖아요. 복음 안에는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은 초월이잖아요. 그죠? 시공간 초월에서 역사한다. 지금 아무리 빨라도 시공간을 초월하는 그런 어, 능력까지 아직 도달 못했어요. 우리 인간들의 기술이. 근데 하나님의 능력은 시공간 초월입니다. 그 다음에요, 이 세상의 어떤 배경이 아니에요. 보좌의 이 그 권세를 가지고 역사하는 거기 때문에 아, 앞으로 시대에 진짜 전도 운동은 정말 필요하다. 정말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자기 전문성, 달란트를 찾아가지고 이 전도 운동을 펼치게 되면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에, 주님이 에, 지금도 역사하시는데 뭘로? 말씀입니다. 어, 어떻게 역사하느냐? 주님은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역사합니다. 이게 전도자의 비밀입니다. 누구도 감당 못해요. 그잖아요. 에, 요셉이 애굽에 가가지고 성전 짓고 어, 편안히 앉아서 예배드린 게 아닙니다. 어, 하나님 말씀 붙잡고 그냥 기도한 거예요. 현장에서. 어, 다니엘이 어, 이, 어, 기도하는데도 방해를 받았잖아요. 그런데 무슨 성전을 짓고 그런 현장이 아닙니다. 말씀 붙잡고 언약 잡고 그냥 기도한 거예요. 그런데 어, 바벨론을 정복을 한 거예요. 앞으로 시대가 그런 시대가 올지 모릅니다. 어, 모이기가 쉽지 않은. 코로나 십구 되니까 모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죠? 예. 더 큰 문제가 오면은 더 어렵다는 거거든. 더 큰 문제가 상관없어요. 우리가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사용하시고 또 우리를 들어서 세계 복음화에 나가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은 우리 합심해서 일 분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현장에서 부활하신 주님이 최종 점검하신 제자들을 데리고 최종 점검하신 그게 지금도 생생하니 나의 현장에 나와 나의 현장에 꼭 필요한 것임을 붙잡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현장과 나의 삶에 또 나의 모든 사역 속에 부활하신 주님이 지금도 참 목적을 가지고 저를 찾아오셨고 또 저를 부르시되 하늘과 땅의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저를 부르셨으며 저와 함께 하시며 시공간을 초월해 역사하시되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주님이신 것을 하나님 다시금 각인시켜 주시고 하나님 뿌리 내리게 하시고 체질화시켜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복음만이 하나님의 이십일 세기 미래를 살리는 길이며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전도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더 큰 세계복음화에 아버지 하나님의 큰 응답들이 날 것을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